사무실, 하루의 대부분을 보내는 공간입니다. 이곳의 환경은 우리의 업무 효율과 직결될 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안정감에도 큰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오늘은 사무실 풍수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풍수지리는 단순히 미신이 아닌 환경과 인간의 조화를 추구하는 오랜 지혜입니다. 첫 번째, 책상 배치입니다. 책상은 문에서 대각선 방향에 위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기운을 가장 잘 받을 수 있는 자리이며 시야를 확보하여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또한 책상 뒤에는 벽이 있어 심리적인 지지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사무실 공간의 청결 유지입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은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일으킵니다. 불필요한 물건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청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색상의 활용입니다. 사무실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색상으로 꾸미는 것이 좋습니다. 흰색, 베이지색과 같은 밝은 계열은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녹색 식물을 배치하여 생기를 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 소품 활용입니다. 책상 위에 작은 크리스탈이나 행운의 상징물을 두는 것은 긍정적인 기운을 북돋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많은 장식은 오히려 산만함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조명의 중요성입니다. 밝은 조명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높이고 어두운 공간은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자연 채광이 잘 드는 곳은 더욱 좋습니다. 인공 조명은 밝고 균일하게 배치하여 그림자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환기의 중요성입니다. 정체된 공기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축적시킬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창문을 열어 환기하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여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지리는 단순히 운을 쫓는 것이 아닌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고 이를 통해 더 나은 환경을 조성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사무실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식산업센터 바로입주팀은 사업장 이전이나 확장을 계획 중인 사업자를 위하여 노력할 것입니다.